천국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천사들이 그의 편에 섰다. 그들은 루시퍼와 함께 일어섰고 창조주를 향해 반역의 함성을 질렀다. 한때 거룩했던 합창은 전쟁의 함성으로 뒤바뀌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은 도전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분의 목소리가 천국을 울렸다. 루시퍼, 새벽의 아들아, 어찌하여 네가 떨어졌는가? 위대한 전쟁이 시작되었다. 대천사 미카엘이 하나님의 군대를 이끌고 루시퍼와 그의 추종자들에게 맞섰다. 천국의 빛과 반역의 어둠이 충돌했다. 전투의 함성은 끝없이 이어졌다. 그리고 마침내 반역은 진압되었다. 한때 찬란했던 새벽의 별 루시퍼는 천국에서 쫓겨나 어둠의 심연으로 떨어졌다. 그의 뒤를 따른 천사들 또한 함께 추락했다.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빛을 가져오는 자 루시퍼가 아니었다. 그는 이제 사탄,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었다. 천국의 빛은 조금 흐려진 듯 보였다. 승리의 순간에도 슬픔이 있었다. 아름다운 창조물이 어둠에 삼켜졌기 때문이다. 루시퍼의 타락은 최초의 반역이었다. 그것은 완벽했던 창조에 생긴 첫 번째 균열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끝이 아니었다. 교만과 시기, 반역의 씨앗은 곧 인간의 세계로 옮겨질 것이다. 이것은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다. 빛과 어둠, 선과 악의 끝없는 투쟁. 가장 찬란했던 별조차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뒤에 남겨진 상처를.